정우 재밌어? 응? 아, 싸우는 거 아니야? 어. 싸우는 건가?
제6화 의정부 카페 나들이. 안녕하세요. 외할미 엉클TV입니다. 오늘은 의정부의 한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눈이 많이 내렸지만 햇볕은 따스해 보이는 날씨입니다. 여기 승마장이 있어서 말들도 보이는데요.
너무 멋있다. 이거
많은 쌓인 액자를 보니 연예인들도 많이 왔던 모양이에요. 한번 카페 주변을 걸어보기로 했습니다.
승마장과 카페가 같이 있습니다. 수락산 아래에 있는 카페인데 이 정면에는 도봉산도 보이고 뷰가 굉장히 좋습니다. 수락산 방향으로.
우리 정우는 어떻게 알고 있는 걸까요?
여기는 들어가면 안 돼요. 위험해.
저기 또 올라가도
말한테 물릴 수가 있다. 정우야, 추우면 말해요.
말이다. 말이? 말이 있다.
이렇게 하고 말 정비를 하고 계신 모습들이고, 이렇게 훈련소, 원형 훈련소가 또 있죠. 여기 승마장 훈련소가 이렇게 이렇습니다.
이제 2월이 됐는데 햇볕은 제법 따뜻합니다. 이렇게 낮은 산은 눈이 녹아있고 높은 산은 아직도 눈이 녹지 않고 있어요.
혼자서도 참 잘 올라가는 정우.
정우야, 뛰지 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정우야, 넘어지면 큰일 나. 천천히. 응, 천천히, 천천히.
이것 봐.
너무 잘한다, 정우.
카페 주변이 마치 등산로 같습니다.
이런 산책로가 아주 좋네요. 또 햇볕도 따스히 비치고 있어서 더 산책길이 따뜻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카페가 굉장히 넓어요. 이 큰 정원을 다 소유하고 있는 카페고, 지금 날이 추워서 테이블이 없지만 봄, 여름, 가을에 날이 따뜻해지면은 이 잔디밭에서 가족들이 모여서 커피를 마시고 빵을 먹는, 그리고 뛰어놀 수도 있는 그런 좋은 카페입니다.
정우도 승마를 도전해 보는데요.
어머,
다소 긴장된 얼굴이지만
약간 어? <laughs>
금세 여유를 찾고 즐기는 모습입니다.
네.
얘도 타러 온 애 같은데?
귀여워. 아, 여기서부터 못 따라하구나.
정우 재밌어?
너 저거 뭐야, 짜는 거는?
응?
저거 짜는 거.
아, 싸우는 거 아니야?
짜는 거 아니야?
어. 싸우는 건가?
호기심이 많은 나이예요.
다시 어떻게 했어?
기분 좋은 스텝을 한번 밟아봅니다.
고양이가 또 있어?
승마 체험을 마치고 신나게 카페 정원을 뛰어봅니다.
정우야, 이모 손 잡아.
어찌나 에너지가 넘치는지 앞만 보고 달리는 정우.
정우!
탁 트인 정원이 있어 어린아이들이 뛰어놀기에 무척 좋아 보입니다.
고객님, 정원에서는 비눗방울 이용이 어렵습니다.
추위도 모르고 마냥 신이 나는데
계속 뛰고 싶었구나, 정우는. 안 추워?
이렇게 탁 트인 정원과 승마도 경험해 볼 수 있어서 더욱더 기분이 좋습니다.
와, 정우가 반년 전 일을 기억하네.
작년에 한번 와봤던 카페인데 정우가 기억하고 있어서 놀라는 삼촌.
저 멀리 도봉산의 자운봉이 보입니다. 굉장히 크죠. 굉장히 높고.
대단해.
수락산과 도봉산을 함께 볼 수 있는 카페. 산을 좋아하시고 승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이들과 함께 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외할미 엉클TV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